이제
대전에 다 와가네. 명웅아, 콘서트 가자. 운전 조심하세요. 이야, 대전에 다 왔니?
언니 때문에 달릴 수가 없어.
하늘은 맑고. 아, 잠깐만. 응원 가자. 운전하시는 분 힘들어요?
찍지 마. <laughs> 찍지 마.
<laughs> 안티팬이 아니니 다행이야. 대전이 지금 십 분 남았네. 조금만 기다려라. 곧 간다. 지금 대전에 다 왔어요. 이제 십 분이면 공연장에 도착하는데요. 어, 설마 이 차들이 다 공연장 가는 건 아니겠지? 짜자잔. 쇽, 쇽, 까꿍. <laughs> 안녕. 안전운전. 음, 날씨 좋다. 누가 장마래?
아줌마들이 전부 다 활력이 있어.
와, 지금 대전 컨벤션센터 이전 시장에 왔는데요. 아직 이른 시간인데 벌써 영신님들이 이렇게 가고 있어요. 대전 엑스포. 푸른 물결. 내가 어제 응원봉이 안 되는 거야, 갑자기. 그래가지고 큰일 났다 싶었지.
누구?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어, 너한테 얘기하는 거 맞아. <laughs> 와, 우리 주차장 가자.
아, 나 진짜 언니, 나 진짜 언니 때문에 나 진짜 너무 빨개졌어.
너 찍는다.
아, 나 미치겠어. 웃겨갖고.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주차장이나 잘 찾아봐. 대전 엑스포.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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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켜라, 내가 간다.
어, 이따 잘 내리려면 입구에 있어야 되는데.
어디 있어? 그렇지.
그렇지만 그런 나를 위해서는 있진 않겠지.
근데 자리가 그렇게 주차 자리가 그렇겠지? 일찍들도 움직이셨네. 저쪽에 있나 보다. 저 그냥 저쪽으로 가.
아, 여기다 세우면 되나 보다, 여기.
아, 그니까. 아, 이따가 생각해야 돼, 이따가.
아, 나갈 거?
응, 이따 나갈 때 엄청 오래 걸려.
음.
익을 것 같아, 근데. 주변을 켜고 주차를 해놓고 지금 공연장으로 가고 있어요. 음, 지금 사람들이 속속들이 오는데, 이게 호텔인가? 오늘도 어김없이 상인들이 즐비하게 나와 계시네. 어? 이런 것도 있다. 머리띠 하나 보고 가세요. 아직 공연 시작되려면 시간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요. 진짜 많은 분들.
오늘인데?
그거는 이제 서울 공연 목표로다가 그게 어.
나 데리고 갈 거야?
<laughs>
사진 한번. 사진 찍을 수 있겠다.
진짜는 이게 아니고 이제 저 핑크에서 찍어줘야 돼. 자, 우리 사진 찍어요. 너무 붙으면 잘 안 나와. 아니, 기다려봐. 우리 아직 포즈 안 잡았어.
어떻게 잡아?
잠깐만. 그런 거 없이 그냥 찍는 거니까.
응, 응.
이따 물은 사가지고 들어가야 돼. 저 줄은 뭐지?
못 사는 거 아니야? 그 앞에서 사진 찍는 거 아니야? 어우, 시원하다, 여기는.
어. 이 줄은 또 뭐지?
지금 오신 거예요.
아,
어디가 있어? 어쩐지 줄이 없다고 그랬네.
이게 굿즈 사는 줄이래, 굿즈. 아, 이거 굿즈 사는 줄이래, 굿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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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저기.
뭐요? 어디로, 어디로?
정식 굿즈 이런 거 옷들.
아.
와, 굿즈 사려고도 이렇게.
얼른 사서.
머리에 색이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와, 무지개 색깔 마스크도 있고 안경 멋있다. 근데 무지개 안경 너무 귀엽지 않냐? 무지개 안경, 무지개 안경 어디서 샀어요?
쿠팡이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아, 여기서 사진 찍으시겠다고?
쿠팡이, 쿠팡이 있었어. 아, 여기서 사진을 좀 찍어서 보내달래.
아, 누가?
아니, 나는 안 찍어도 되고, 이리 와. 찍을게요.
안 찍어도 돼? 아니, 난 당연히 안.
아, 나는. 우와, 그래도 그늘이 있어가지고.
뭐라고 하잖아.
네, 역시 포토존은 사람이 많아요. 내 차례가 안 올 것 같아서 이렇게 먼 거리에서 찍습니다. 근데 그늘에, 그늘에 돼 있어서 너무 좋다, 근데. 이리 와봐. 지금 무수히 많은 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고요. 어, 예쁘게 나오나? <laughs> 너무너무 예쁘게 꾸며 입고 오신 분들이 많아요. 지금 포토존에서 사진 찍고 싶어서 있고, 어, 다른 공연장과 틀리게, 음, 그늘, 그늘에 지금 포토존이 돼 있어서, 어, 너무 좋아요. 이 더운 날씨에들 예쁘게 포장하고 오셨네.
어, 어.
네?
이거 어디서 사?
와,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
아, 여기 저기 옷장.
네네, 예, 예.
어, 네, 아우, 알겠어요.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예뻐요. 어, 이거
선풍기도 히어로요.
어? 네, 지금 영신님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꾸준히 이렇게 대기 일찌감치 오셔서 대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마다 응원도구 하나씩 가방에 메고 아름아름 신나셔서 지금 하시고 맛있는 거 싸오신 분들도 있고요. 오늘은 몇, 음, 아, 스탬프 찍으러 가야 되는데 진짜? 찍으러 가야 되는데 진짜?
입장 게이트는 아직 닫혀 있는 상태고요. 이곳은 또 무엇을 하는 곳이냐면, 아, 응원봉 관리 못 하시는 분들, 네, 에이에스 해주는 곳이네요. 음, 입장 게이트는 아직 닫혀 있습니다. 저희는, 저는 이번에 삼 구역의 여섯 번째 칸, 좀 앞쪽으로다가 무대 중앙에 돼 있는데요. 사실 구하고 십 구역도 좀 탐이 나기는 했어요. 아, 이뻐요. 스밍 도와주시는 분들. 음, 너무 이쁘게 차려입고 오셨다. 이벤트 부스, 여기 스탬프 찍는 것도 실내로 돼 있어요. 자, 이벤트 부스고요. 여기서 엽서를 구매해서 하셔도 되고, 저는 스탬프 찍으러 가겠습니다. 자, 대전 콘서트도 음, 인증샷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회원증 있는 사람은 이런 인증 스티커도 주고요. 지금 대전, 지금 아는 지인분이 어제 다녀가셨다가 못 찍으셨대요. 그래서 저한테 도움을 부탁하시네. 짤깍 잘 찍어줘라. 이야 이예. 잘 찍어줘라. 예. 짠. 어떻게 어떻게 거꾸로 거꾸로 찍었어요. 다시. 역시 노안이 와가지고 다시. 자, 잘 찍어줘라. 예. 다시 한번 잘 찍어줘라. 예. 하고 어제 대전 콘서트 오셨던 분이 이곳을 못 찾아서 못 찍으셨대요. 그래서 같이 제가 찍어드린다고 약속드려서 같이 왔습니다. 엽서는 어떻게 팔아요?
엽서 카드로 오천 원에 구매 가능하세요.
현금은요?
아니, 현금 안 돼요.
오천 원에.
오천 원에 하나인데 하나에 이렇게 세 개 들어있어요.
네. 아, 네. 그러면 네. 이번 뭐, 아, 저는 네 개 주시고요.
이만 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회원증 있으세요?
주세요.
스티커 제가 드렸나요?
네, 주세요. 감사합니다.
세 개요? 하나, 하나. 달라요.
네, 하나 주세요, 하나만. 하나만 하면 되나?
하나 드릴까요? 하나 결제할게요.
음. 응원봉 에이에스도 해주시는데 저도 어제 응원봉이 안 돼가지고 깜짝 놀랐었어요. 근데 이렇게 에이에스 센터에서 해주시는데 다른 건 아니고 뭐 포켓 사용하는 법, 배터리 소켓 사용하는 법하고 음, 이용하는 방법, 건전지 같은 거. 이게 고장이 자주 나요? 아니, 제가 저는 어제 충전이 안 돼가지고.
콧물을 삼 초. 길게. 얘 지금 배터리 없으니까 배터리.